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왕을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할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할 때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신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남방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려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한 기한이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한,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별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거짓과 속임수의 길, 그리고 확고한 믿음의 길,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고 또 그렇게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법도 정의도 인정도 의리도 안중에 없습니다. 이 본문의 북방왕으로 기록된 안티오코스 사 세가 바로 대표적인 그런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셀루코스 왕조의 마지막 왕으로 정치적으로는 큰 권세를 떨친 왕인데 권모술수를 통해서 나라를 얻었고 모사를 꾸미는 데 능했으며 전쟁을 통해서 아주 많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 그가 매우 성공적인 삶을 산 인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늘 결과만 쳐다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티오코스 사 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세상 사람들의 평가와 전혀 상반되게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는 거짓과 속임수로 권력을 차지한 비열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속적인 욕심과 비열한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을 인정하실 리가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이 당장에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 또 부유하고 안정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에 있어서는 불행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조금 더디더라도 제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좀 어렵고 힘들더라도 믿음의 길은 바른 길이기 때문에 그 바른 길을 우리가 선택하여 걸을 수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보장돼 해주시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 당하고 실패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쉽고 빠르고 그리고 편하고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걸어가는 그런 넓은 길을 선택하여 걸었기 때문에 믿음의 모양은 하고 있었지만 결국은 실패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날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잘 생각하고 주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의 삶을 선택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안티오코스 사세의 힘이 워낙에 막강하고 또 그가 비굴하지만 어떻게든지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고 유다 백성들 중에서도 이 안티오코스 사세의 편에 서서 자신들이 원하는 소기의 목적을 이루려고 했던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제사장직을 차지한 멜레라오스는 뇌물까지 주면서 자신이 원하는 대제사장의 직분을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인생의 성공과 부와 명성을 위해서는 악마와도 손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 조금 안정되게 살기 위해 손잡은 악마는 반드시 때가 되면 그 본성을 드러내게 마련입니다. 안티오코스 사세는 교만의 극치를 보인 인물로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유다 백성들을 약탈하고 아주 심각하게 핍박했습니다. 주전 백육십칠 년경부터 유대인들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불태우고 심지어 성전 안에 제우스의 신상까지 세우, 어, 세우려고 합니다. 극심한 박해를 면하기 위해 유대인 중 일부는 헬라화 정책에 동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박해가 멈춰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킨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티오코스 사세의 박해를 자신의 믿음을 연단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믿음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량의 믿음을 가지려고 애썼습니다. 모든 환난을 주님이 성도를 연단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수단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 고난을 극복하고 또 이기려고 했습니다. 불같이 일어난 권력은 불꽃처럼 쉽게 사그라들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불꽃 속에서 단련된 믿음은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보장해 줍니다. 지금 우리는 어쩌면 그런 연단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껏 평범하게 살아왔던 또 평범하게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다 중단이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도 무섭지만 반복되는 방역 수칙을 따라 사는 것도 마스크를 쓰고 달리기를 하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에 많은 제약이 있기도 합니다. 일제시대도 아니고 육이오 때도 아닌데 예배당을 출입하지 못하는 일이 생길 거라고 우리가 감히 생각이나도 해봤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표면적인 수많은 제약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내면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고 단단하게 붙들어야 합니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계획하시고 또 뜻하신 일들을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는 과정으로 우리는 이 시간들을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살아있는 우리 내면에 진짜 내밀한 믿음을 가지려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일에 더욱 실제적으로 온 열정과 열심을 다 쏟아내야 합니다. 아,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서 충만하게 때가 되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세상의 유혹을 견디며 살아가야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넓은 길을 걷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난을 다 견디고 정금같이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우리 안에 이 어려운 때 더욱 내밀한 믿음, 주님과 실제적인 교통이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